네?
이분 여기 마우스를 안 해봤겠어? 해봐요. 흔들리는 거 봐요.
오, 야, 이거 그럼 애들 데리고 와서 여기 태워갖고 놀이기구처럼 여기 애들은.
와.
아,
와. 오른쪽 바다. 바로 앞에는 막 왼쪽 오른쪽도 바다.
왼쪽 바다. 어, 그러네.
네. 섬.
아, 진짜 안개만 껴서
너무 아름답다. 하늘 보이나요? 이게 지금 안개가 꺼서지. 감독님 딱 잡아보셨나요? 너무 시원하셨어요.
아, 나 이런 바람이 다 있니? 진짜 얼마 만에 맡아보는 바람이야.
아, 주원아, 새롭게 시작했으니까 한마디 해봐봐. 사, 앞에 보고 어떻게 됐어?
일박 이일!
어, 그렇게 크게 하는 거야?
어, 크게 해야 되는 거야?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나도! 나도! 차기찬, 차기찬.
견우야!
미안해! 일 박 해보자. 그럼 이 일 하나 여기서.
오케이.
하나, 둘, 셋. 일 박!
괜히 했어. 괜히 했어. 감독님, 그래도 어쨌든 우리 첫 장소잖아요. 우리 단체 사진 하나 찍어주세요.
어, 형, 저 새로운 추억을 남깁시다, 형님들.
그래, 그래, 그래.
첫 번째 추억, 일 박 이 일!
백병의 피로회복제보다 응.
피로회복된 거.
뭐야, 다리 괜찮아요? 풀린 것 같은데요?
얘가 뒤에서 보니까 너 양이 일어서서 하는 거야.
야, 진짜 너 양처럼 생겼다.
양띠예요.
어, 어 그래? 기분이 그러면 뭐도 다 마음에 안 들잖아.
근데 만만하니까. 어우, 씨. 말도 안 되는 코미디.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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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영수야! 영수!
야, 좋네. 이런 데 이렇게 있구나.
오.
여기, 어, 여기 우물, 저 왜 깃발이 저기 왜 있지?
우물.
물 먹자.
이물은 못 먹겠다.
이물은 아닌 것 같아요.
어, 물 깨끗한데.
어, 아니에요.
자, 자, 모이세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형!
머리 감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한 번 머리 감기.
어?
머리 자,
이거 너무
뭐하기?
일박 이일 정신으로 가는 거야.
그래.
산 올라갔다 해서 밋밋하게 이렇게 끝낼 거야. 자, 머리 한 명.
이 지금 variety 일요일 프로 일요일 지금
한 번 시원해 뿌리기.
아, 잠깐만. 그러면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설마 칠분의 일인데.
형
형 항상 그렇게 하면
아이, 나는 항상 운이 좋아.
자, 형 어떻게 하냐면
네.
어제
차태현 씨 별로 마음에 안 들어하는 것 같은데.
아, 얘는 지금 마음에 드는 게 없어요.
창희찬 씨 적극적으로 해주세요.
아, 완전 마음에 안 들어. 아니, 원래 프로그램 짜 있는 것도 지금 많은데 뭐 하러 또.
아, 지금 짜있는 게.
아, 이게 자주
가시죠. 사실 여름이면 여기 입수인데, 자, 자, 안 내면 가위가위보!
오.
이거 물 굉장히 차가워요. 또 선물이라.
오케이, 자, 자 일단은 맛배기로 한 번씩 한번 손만
야, 이거 말이 안 돼. 이거 다쳐.
다치게 왜 다치게 왜 다쳐요?
말이 안 돼. 이거 다쳐. 아니, 다쳐. 머리 다쳐. 야, 이거 머리 벗다 머리 다쳐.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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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덮어야지 이따가 안 되면 술래 가위가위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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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야, 이거 근데 다쳐. 괜찮아? 머리 다쳐.
그래, 이런 거 가끔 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
야, 하기로 한 거니까.
그냥 덮어야 돼.
아우, 좀 더 들어갔으면 좋겠다.
아니 근데 하기 싫다더니 갑자기 적극적해졌어.
태연아, 이왕, 이왕 할 건 많이 해야 돼.
그러니까 좀 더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어.
어, 그래,
어, 쟤, 태현이
어,
더 더, 더.
갑자기 마음에 들기
그만 놔둬, 놔둬, 놔둬,
힘을 쭉 빼야 돼요.
그래 그래 그래.
힘을 다 빼요.
너 오늘 중에 제일 네가 열심히 하고 있어. 어.
많이도 답니다.
이겨서.
됐다.
자,
아.
그렇다, 그렇다. 야, 그렇다.
어, 흘리면 안 돼.
야, 빨리 해야 돼. 이거 따뜻해지기 전에.
자, 안 내면 안 내면 가위바위보.
<laughs> 전에.
어!